그 다음에 이제 새로 오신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각을 쳤잖아요. 하나를 치러 오는데 그냥 이렇게 와버리면 안 돼. 쳤으면 이걸 충분히 펼칠 수 있는 만큼 펼쳐야 돼. 그러니까 이 북채가 움직이는 궤도가 있어요. 북채가 움직이는 범위. 각을 칠 때 채를 쥔 손이 내 눈을 넘어가면 안 돼. 이렇게 올라가면 안 돼. 네, 그러면 이게 어째요? 거꾸로 쓰잖아요. 그럼 요거를 사두라고 해요. 사두. 뱀머리. 그거 고수는 그거를 하면 절대 안 돼. 그러니까 내가 갓을 썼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기 갓챙이 있어. 이렇게 치켜 들면 갓챙 다 비싼 갓 요새 1,000만 원도 간대.
와.
그럼 들면 안 돼. 그래서 내가 채를 쥔 손이 내 눈 이상 안 올라가게 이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친 다음에 옆으로 가는 것은 꼭대기 맞았죠. 요곳에 수직으로 이 끝이 쭉 나가는데 수직 요 선에서 뒤로 물러나지 않을 정도까지 최대한. 네. 최대한 뒤로 물러지 않는 선에 최대한을 해서 돌아와야 돼요. 네, 그렇다고 해서 했는데 이렇게 들면 안 돼. 그리고 그대로 옆으로. 네, 근데 그대로 옆으로 가는데 둥글게 돌아와야 돼. 네. 이렇게 자연스럽게 돌아옵니다. 끝이. 옛날 어른들이 여기를 사실은 옛날 어른들이 이렇게 나가서 활등거리를 그래요. 활등을. 네, 활등이 이렇게 생겼죠. 활이. 오금이라 그래, 그걸. 근데 이렇게 가서 끝을 살짝 활 모양으로 만들어서 오라 그런 뜻인데 거기까지 하려면 너무 어려우니까 그대로 나가서 쓱 돌아와 버려. 둥글게만 오면 돼. 그러니까 여기서 최대 폭까지 나가는데 이게 내려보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최대 폭까지 그대로 가야 돼. 그리고 쓱 떨어지는 거지. 이러면 여기에다 허리만 딱 펴면 자세는 그냥 자세는 잡힌 거예요. 예전에 저희들이 제가 북을 배우고 이럴 때는 맨 처음에 가면 자세부터 가르쳐요. 자세.
그럼 자세를 우쭈고 우쭈고 하라고 막 한데, 그거 하다 보면 아주 어디 안 아픈 데가 없어. 미치게 아주. 근데 자연스럽지 않아. 뻣뻣해. 하라는 대로 하면. 근데 가만 보니까 핵심은 그거예요. 척추를 바르게 세운다. 척추를 세운다. 그 다음에 그러니까 뭐냐면 요 골반, 요 힙 쪽으로 이렇게 빠지지 않게 한다 이거야. 그럼 이렇게 되죠. 당겨서 세운다. 그 다음에 이게 돌아오는 것이 항상 일정해야 돼요. 빠른 장단이든 느린 장단이든 이게 일정해야 돼요. 이게. 그 다음에 이게 항상 일정해야 돼요. 이것만 되면 자세는 그냥 다 잡혀요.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다르겠죠. 사람마다 체형이 다르니까 어디까지 빼고 어디까지 우뚝 해라 이렇게 할 수가 없어. 그냥 자연스럽게 본인 체형대로. 그 다음에 왼손은 이거를 여기 아래가 반듯한 게 아니고 엄지까지가 반듯한 겁니다. 그럼 여기가 45도로 꺾여요. 엄지와 검지는 90도. 엄지와 검지를 직각으로 하고 요 엄지까지를 반듯하게 이렇게 하면 여기 아래쪽이 45도로 딱 깎아져요. 이러면 이게 최대한 굳습니다. 손목이 뻣뻣해져. 이 손목이 뻣뻣해야 돼. 북은. 이 손목이 보드랍게 움직이면 안 돼. 손목은 뻣뻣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치냐, 북을. 크랭크 축은 여기에요. 크랭크 축은 팔꿈치예요. 팔꿈치를 살짝 굽혀서 팔을 들었다 놔야 돼요. 팔을 들었다가 툭 뻗치면 그냥 맞아. 네, 이렇게 해야지. 손끝에 힘줘서 크게 치려고 하면 어때요? 붙어버려요. 자, 잘 들어보세요. 손끝에 힘을 주면 붙어버려요. 소리 안 나. 그니 요걸 들어. 이 밑으로는 무게가 없어. 이 밑에는 무게가 안 실려야 돼. 힘이 실리면 안 돼. 요걸로 요 위로 들어서 쭉 놓으면 맞고 지가 떨어져. 자연스럽게. 빠른 거든 뭐 짧은 박이든 긴 박이든 이렇게 쳐야 돼요. 네.
그래서 엄지는 90도, 여기 45도 만든 다음에 가운데 손가락이 북 한 복판을 향하는 곳 딱 대봤더니 한 복판을 향한다. 가운데 손가락이. 그러면 그 자리가 엄지가 붙어 있어야 될 자리예요. 하다 보면 엄지가 자꾸 이렇게 내려옵니다. 힘드니까. 여기가 힘들어. 힘주니까. 힘 안 주면 힘 안 아픈데 그럼 자꾸 내려와. 문제는 내려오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돼. 이렇게 돼요. 내려오면. 그러면 나중에 어떤 현상이 오냐면 여기가 쥐내려버려. 여기가 굳어버립니다. 이걸로 치게 되니까. 이렇게 치게 돼요. 그럼 여기가 뻣뻣해져요. 단 몇 분을 못 견딥니다. 그것만 하면 자세는 아마 누가 봐도 다 똑같아질 거예요.
손가락을 이렇게 모아야 되나요?
가능하면 모으세요.
아,
근데 이제 이 손가락을 모으라고 하면 힘을 탁 줘버려. 그러면 어떻게 돼? 이렇게 돼갖고 여기 까져버려. 그러면 여기만 맞아. 두 개 여기만 맞아. 여기가 맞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힘을 주면 안 돼. 그냥 딱 모아서 반듯해야 돼, 바닥에. 그래갖고 최대한 손끝이 복판에 맞게. 이래야 북소리가 나요. 네. 그러니까 북소리는 잘 들으세요. 이렇게 빼는 소리가 아니에요. 집어넣는 소리 해야 돼. 네, 그러니까 서양 음악의 타악기는 위에서 아래로 치죠.
멈추면
그것은 빠른 음악을 하기 위해서 바로 튀겨나와야 돼. 근데 우리 음악은 모든 타악기가 다 옆으로 칩니다. 위에서 아래로 치는 타악기 없어요. 우리 타악기는. 다 옆으로 쳐요. 그거는 느린 음악을 하기 위함이에요. 그러니까 타법이 달라. 바로 튀어오르는 타법이 아니고 집어넣는 타법이에요. 채가 여기까지 나가볼 것처럼 집어넣어야 돼. 이 소리가 나야지. 이러면 안 돼요. 그럼 그거는 이 가죽만 떼는 소리예요. 내부가 전체로 뿡 하고 울려야 돼. 뭐? 이래야 돼. 그러니까 옛날에 선동열이라는 야구선수가 공을 던지면 포수가 받을 때 뭔 소리가 나냐? 뿡! 소리가 나요. 그러니까 그 옛날에 이제 무등 경기장에서 이렇게 야구 경기를 구경 가잖아요. 그럼 한 7회나 이때 되면 갑자기 어디서 쉭! 뻥! 이래요.
뭔 소리야? 그 시끄러운 관중들 소리 중에도 그 소리가 들려요. 쉭! 뻥! 쉭! 뻥! 이런단 말이에요. 그 소리가 나요. 실제로. 바람 가르는 소리가 공이 바람을 가르고 와가지고 포수 밑에 꽂히는데 엄청난 소리가 나요. 나중에 그걸 알고 나니까 포수 저놈 손 깨지겠다. 실제로 포수들이 선동열 공을 받기를 어려워해요.
어.
그러니까 선동열이 천만다행으로 손이 작아 투수치고 손가락이 길어야 다양한 구질의 공을 던질 수 있는데 손가락이 짧아.
음,
그러니까 직구 아니면 슬라이더야.
음,
커브도 안 돼. 이 사람 잘 안 돼. 커브도. 이게 변화구라는 것은 마지막 손가락으로 어떤 손가락으로 공을 확 긁냐.
음,
그러니까 공 던지다 이거 물집 접해서 까져불거나 손톱이 깨져불거나 이러죠. 투수들이 내려갈 때. 근데 선동열은 손가락이 짧아가지고 공이 손 안에 안 들어와. 그러니까 구질이 다양 안 해. 직구 아니면 슬라이더야. 그냥 이걸로 이렇게 문댄 거.
음.
전체로 문댄 거예요. 그래 천만다행이죠. 안 그러면 공이 춤추고 아불면 조계현이나 이런 사람들처럼 공이 춤추고 그 빠른 공이 아불면 포수가 어떻게 받아요? 공에 맞아불지. 이게 천만다행이었지. 그러듯이 포수 밑에 꽂히는 그런 소리가 나야 돼. 뻥! 이러려면 이걸로 끌고 오다가 집어 던져. 집어 던져. 뒤는 튀어나오는 뒤는 신경 쓰지 마. 일단 집어 던져. 그렇지요. 네, 그게 북소리야. 아시겠죠? 근데 이제 그 무거운 소리를 내라고 하면 어떻게 되냐? 여기까지 끌고 와버려. 여기까지. 손이 끌고 와버리면 까딱하면 엄지 손톱 깨져요. 그러니까 북면에서 5cm 또는 10cm 전에 들어오던 끌고 오던 손을 멈춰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채만 갔다 와. 채만 갔다 그 자리로 딱 와. 이거를 이렇게 끌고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분들 보면 여기가 그냥 한복을 펑퍼지고 입어도 다 태가 나. 여기가 딱 이렇게 돼. 그러면 안 돼. 그냥 힘이 하나도 없어. 예, 그거고 각을 치는, 아홉을 치는 것은 위치만 바뀌어요. 원리는 똑같아. 떨어지는데 이게 다 가속을 붙여줘. 떨어지는데 가속만 붙여주고 이 꼭대기보다 3cm에서 5cm 높은 곳에서 가다가 막힌 것처럼 멈춰. 그러면 맞고 그 자리로, 맞고 그 자리로 딱 와. 네, 이게 북치는 사람 자세를 딱 바르게 만드는 요건이에요. 그것만 딱 정확히 하면 자세는 절대 흐려지지 않아.
혹시 그 왼손이 장구도 이걸로 치는 건가요?
마찬가지죠.
예, 장구도.
예.
아, 이럴 거라 생각했는데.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정악장단을 칠 때는 이렇게 해놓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사이박을 세죠. 민속악에서는 이런 것도 없어요.
여기가 중요합니다.
예. 요걸 들어서 쳐야 돼요. 그러니까 장구가 그냥 치는 것 같아도 살살 하는 것 같아도 이게 장구는 후요고라 그래서 허리가 가늘죠. 예. 양쪽에 통이 있어. 그래서 긴 북이다. 이것보다 두 개 붙었다. 장구인데 이게 사실은 맥힌 게 아니고 가운데가 터져 있어요. 터져 있는 겁니다. 터져 있는 거라 여기를 뻥 쳤을 때 내부가 안에까지 울려야 돼. 근데 여기만 울리고 말면 안 돼. 이러면 거기만 울리고 말아버려. 그것은 북소리, 장구소리가 아니다. 그런 거예요.